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꽃향기 야생화에서요. 어우, 꽃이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또 몇 아이 좀 데리고 왔습니다요. 어, 고전에 토동이 다육에서요. 요거 화분 가져온 거 소개 좀 한번 시켜드려 보고요. 어, 요거 있죠. 사각, 서인경 사각 화분. 아, 요게 어, 수량이 몇 개 없어요. 어, 굉장히 또 요거 예뻐가지고 요거 하나 데리고 왔는데요. 금액은 요게 삼만 육천 원짜리예요. 삼만 육천 원짜리인데 색상은 여러 가지가 많아요. 그래서 또 요거 하나 제가 가지고 와봤고요. 요거는 어, 인동 화분이에요. 인동 화분인데 이만 이천 원짜리예요. 요게 화분이 어, 요번에 요 큐빅도 요렇게 다 달아서 나오고 이게 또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요런 데다가 또 시클라멘 뭐 요런 거 심으면 또 예쁘지 않을까 싶어서 요렇게 또 하나 또 가지고 와봤어요. 그리고 어, 요거는 서인경 제멋대로예요. 요거는 제가 심어 있는 거 화분이 하나 있었는데요. 아, 그게 또 구독자님께서 너무 예뻐 보인다고 하셔가지고 그거를 빼다 드리고요. 요걸로 바꿔왔어요. 제가 요걸로요. <laughs> 아, 요게 또 몇 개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바꿔오면서 어, 사장님이 미안하다고 요거 하나 또 선물로 주셨어요. 여주화분 만 사천 원짜리 요번에 요렇게 새로 들어온 거예요. 한쪽에는 또 잎이 요렇게 돼 있고 한쪽엔 또 진하게 돼 있고 요렇게 돼 있는데 요게 진하고 옅은 게 조금 좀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사이즈가 또 괜찮아 보여요. 요렇게 멀리서 한번 보면 요 사이즈가 좀 괜찮죠. 요렇게요. 자, 요렇게 해서 제가 가지고 왔어요. 아, 꽃향기에서요. 음, 요거 북방나비란 있죠. 요거. 이거는 제가 예전에도 오래전에 본 적이 있어요. 요거 북방나비란이라는 건데요. 요거는 이만 오천 원짜리고요. 삼만 오천 원짜리가 한 있어요. 근데 요 저는 작은 걸 요렇게 하나 가지고 와봤어요. 요거 키우기가 궁금하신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요거 이제 하나 요렇게 가지고 와봤어요. 한 삼, 사 년 전에도 요게 영상으로 찍은 저기가 있는데요. 요게 여름에 조금 조심하면 요렇게 잘 자라고 꽃은요 요렇게 피어가지고 개화가 굉장히 길어요. 자, 요래 가지고서 요거는 분갈이 영상을 따로 올려드릴게요. 요거요. 공부 조금 좀 해가지고요. 어, 조금 알고는 있지만 그래도 상세하게 조금 좀 공부 좀 해서 알려드리고요. 세상에 이거 블러드문인데요. 히르타 블러드문이에요. 어, 제가 다른 곳에서 한 포트를 갖다 놓은 게 있어 가지고요. 합식하려고 요 한 포트를 더 갖고 왔어요. 그때 두 포트를 갖고 와야 되는데 한 포트 갖고 와니까 양이 얼마 안 돼 가지고 어, 심기가 조금 좀 그래서 요렇게 해서 한 포트 더 갖고 왔는데요. 세상에 너무 예쁘지 않나요? 색감이 어떻게 요렇게 예쁠 수가 있죠. 그래서 요거 하나 갖고 왔고요.
또 요거 있죠. <laughs> 참나 정말 그락실 사랑초라고 해요. 요게 그 농장에서는 세 알씩 요렇게 심어놨다 그러는데 옆에 올라올는지 어쩌는지 모르지만 지금 요거는 뭐 한 개 올라온 거고요. 요거는 보니까 세 알 다 올라왔어요. 옆에 보니까 여기까지 한 개, 두 개, 여기 세 개, 요, 요, 여기까지 요렇게 세 개가 올라왔어요. 그런데 요거는 한꺼번에 뭉쳐져 가지고 이게 두 개가 올라온 것 같기도 하고 하나가 올라온 것 같기도 하고 이래요. 근데 이제 농장에서는 세 알을 심었다고 한대요. 그래서 육천 원이에요. 아주 요것도 이쁘죠. 안에가 여기 좀 보세요. 요렇게 노랗게 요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걸 두 포트 가지고 와봤고요. 자, 요거는요 선물을 제가 좀 받아왔어요. 요거 요거는 원종 어, 시클라멘이에요. 야생하고 또 다릅니다. 원종은 구근이 요렇게 작게 생겼어요. 자, 요렇게 해서 보문동에 계시는 분께서 요렇게 선물해주고 가셨어요. 감사합니다. 여기 잘 찾아왔습니다요. <laughs> 예쁘게 잘 키우겠습니다. 제가 요게 없었거든요. 자, 요렇게 해서 요거 잘 찾아왔고요. 자, 요거요. 무늬로 요렇게 되어 있어요. 무늬. 근데 꽃은 뭐 별로 요렇게 조금 좀 특이하형처럼 요렇게 생겼고, 꽃은 그렇게 화려하고 예쁘진 않은데 대문자초가 무늬 대문자초예요. 요렇게 삼만 육천 원인데 삼만 이천 원 요렇게 해주시는데 여기 한 세 포트 정도 있어요. 근데 무늬를 저는 처음 봐요. 이 대문자초를. 전부 다 잎이 무늬가 없는 것만 봤는데 여기 무늬 있는 거를 처음 봐가지고 이렇게 제가 한 포트 요번에 요렇게 데리고 왔어요. 꽃은 뭐 그닥 뭐 요렇게 수수하게 요렇게 생겼습니다. 무늬가 예쁜 무늬 대문자초 요거를 하나 가지고 왔고요. 자, 바이올렛인데요. 러시안 바이올렛이랍니다. 이게요. 자, 이게 꽃이 아이고야 요렇게, 자, 요렇게 핍니다. 아주 그냥 풀일로 빠글빠글빠글빠글 요렇게요. 이게 요 흙도 굉장히 좋은데 요렇게 되어 있어요. 사천 원이래요. <laughs> 그래서 하나 가지고 왔어요. 이거 한 판밖에 없어요. 이거요. 자, 이거 이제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하도 특이해서 제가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러시안 바이올렛이랍니다. 이게 뭐 러시아 자가 들어가서 이게 뭐 월동이 바이올렛은 대, 대체적으로 안 됩니다요. 근데 처음 봐서 이렇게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요거요. 그래. <laughs> 아이고, 요번에 가니까요. 얼마나 이게 예쁘게 많이 피고 있는지 세상에 이 웬일입니까? 요 바이올렛 좀 갖고 왔어요. 바이올렛이 색상이 너무너무 여기 한상이어서 여기 좀 보세요. 요렇게 생긴 건데 흰색의 보라가 요렇게 들어오고 있고요. 안에 수술로 노랗게 되어 있어요. 화면에 이 보일런지 모르겠습니다요. 여기 요렇게 노란 노란 요 수술이요.
요렇게 보라에다 노란 수술이 있어요. 험프티투라고 합니다. 요거 하나 가지고 왔고요. <laughs> 아, 세상에 이거 애플 오차드라고 하는데 얘가 꽃이 계속 안 피었는데 요번에 이렇게 꽃이 피었어요. 너무 이쁘죠? 애플 오차드. 이거는요, 여기가 이중으로 요렇게 되어 있으면서 안에 노란 게 있어요. 요렇게 수술이. 요것도 아주 특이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건다루인데요. 제가 건다루를 저번에 하나 가지고 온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선물이 몇 개 나갔어요. 그리고 이제 선물이 몇 개 나가고 지금 있는 게 네 개가 지금 있거든요. 자, 그런데 요게 꽃이 요거는요, 보라색 여기 있죠. 핑크. 핑크에 막 이게 뭐라 그럴까? 깨순이에요. 깨순이. 핑크 깨순이. 요렇게도 들어오고 핑크 깨순이로도 들어오고요. 또 이것 좀 보세요. 요렇게 진하게도 들어와요. 요런 식으로. 아우, 너무 신기하죠. 이거 깨순이, 줄무늬, 진한 거 막 요렇게 들어와요. 그래서 야, 또 이것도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이게 너무 이쁜 거예요. 요렇게요. 자, 요거 건다루라는 거 데리고 왔는데 다 만 원씩이에요. 만 원씩인데 요렇게 세 개씩 두 개씩 가지고 오면은 어, 조금 할인해줘요. 그리고 구천 원 꼴이에요. 요거 삼, 삼만 원인데 이만 칠천 원 뭐 요렇게 해서 요렇게 세 아이를 요렇게 데리고 왔어요. 간단한 거 한번 분홍기기 해볼게요. 아, 이거 가지고 왔어요. 또 아이고야, 제가 조금 좀 또 가지고 왔어요. 이거 뭐냐면 국화인데요. 거기에서는 동국이라고 이렇게 동국 빨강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국화 요렇게 생겼어요. 정말 예뻐요. 이렇게 이렇게 멀리서 봤을 때는 이게 예쁜지 어쩐지 몰라요. 근데 가까이 한번 보세요. 이렇게 가까이 보시면 정말 예쁩니다. 이게 우리가 그 분재국화 나오는 거 있죠. 막 이름이 뭐 여러 가지 막 있잖아요. 희도미, 북두성 막 이런 게 있죠. 그 분재국화래요, 이게. 그래서 이제 이름은 사장님은 여기 동국 분재국화 이렇게 이제 이렇게 했는데 얘가 이름이 동국은 아니고요. 분재국화 그 이 다섯 가지가 이게 있었는데요. 그 중에 동국이 하나 있대요. 얘가 동국인지 어쩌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걸 분재국화, 동국 분재국화 이렇게 해서 색깔별로 요렇게 해줬어요. 보니까요. 자, 이거는 또 뭐냐면은요. 야, 참 찐분홍이에요. 찐분홍. 찐분홍인데 아주 요것도 막 요렇게 저 개화가 되면은 여기가요, 폼폼처럼 막 요렇게 뻥뻥뻥뻥 요렇게 돼 있어요. 너무 작아가지고 이게 지금 보이지를 않아요. 개화 중이에요. 이렇게. 그래가지고서 이게 다 분재국화의 그 수종이라고 합니다.
색깔이요, 다섯 가지가 있었어요. 어, 이게 근데 저는 그거를 한 세 가지 정도 이렇게 가지고 와서 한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으려고 했어요. 그런데 키가 달라요. 키가. 어, 흰색, 연핑크, 어, 노랑 이렇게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노랑, 분홍, 어, 아이보리 이렇게 있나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게 다섯 가지가 있는 걸로 기억이 되는데요. 세 가지는 또 키가 똑같고 얘 두 개가 또 키가 똑같아요. 그래서 키가 안 맞아가지고 저는 요 빨강이 너무나 예뻐가지고 아주 진짜 빨강이 너무 예뻐요. 저기 노랗게 이렇게 들어가서 그래서 키를 맞춰서 가져오느라고 이렇게 두 개만 가져왔어요. 실제로는 분재국화 그 있는 거 있죠. 뭐 고산 여신이라든지 막 이런 거요. 그렇게 이게 실제로 이름이 다 있어요. 언제 제가 한번 찾아봐야 될런지. 요, 그 분재국화에다가 뭐 북두송 뭐 또 뭐, 뭐 희도미 뭐 미카도 막 이렇게 많잖아요. 그런 분재국화를 요렇게 이제, 어, 키워서 이렇게 나온 거라고 해요. 그래서 이름은 동국 이렇게 달면서 어, 색깔 다섯 가지 요렇게 해서 나온 겁니다. 가격은 칠천 원짜리예요. 사랑초 한번 옮겨 볼게요. 통바지 궁디 요렇게 엄청 이쁘죠. 요것도. 요거는 이 에르메스님이라고요. 울산에 계시는 분이신데요. 그분 그때 이거 만드실 때 제가 거기에서 구매를 한 거예요. 요렇게 해서 자, 여기에다 사랑초 한번 옮겨 볼게요. 사랑초는 뭐 별다른 거 없습니다요. 그냥 옮기시면 돼요. <laughs> 자, 제가 바특을 조금 요렇게 퍼왔어요. 배수층을 깔고요. 바특을 요렇게 한 다음에요. 여기에다가 요거 그락실 사랑초 한번 옮겨 볼게요. 사랑초 다 털고 하나요? 이렇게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요. 자, 사랑초 털지 않고 그냥 한다고 몇 번 또 말씀드렸는데요. 그 영상을 또 못 보셨나 봐요. 자, 사랑초는 흙이 굉장히 좋게 해서 나왔어요. 내년 봄까지 충분히 이 흙에서 그냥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화분에 흙에, 흙에다만 맞춰서 그대로 요렇게 옮겨줍니다. 요렇게 하고서 이제 꽃이 다 피고 난 다음에 내년 봄에 어, 꽃이 다 지고 나면 얘가요, 어, 이제 봄에 한창 저기 되면 잠자러 가요. 여름에 이 사랑초들이 다 잡니다요. 그렇게 잘 때, 어, 요거를 캡니다. 캐면 이제 구근이 나오잖아요. 그 구근을 보관했다가, 어, 여름에 팔월 초에 다시 심어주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다시 캐잖아요, 봄에. 그렇기 때문에 분갈이 안 하고 그대로 요렇게 연탄갈이만 합니다. 요렇게 하니까 사랑초가 괜찮은데, 이거 구근을 처음에 제가 이 년 전에 삼 년 전에 할 때는 구근이 꽃이 안 피운 상태에서 구근이 막 새촉이 올라올 때 있죠. 그럴 때는 구근을 캐가지고 요렇게 그 좋은 흙에다가 요렇게 한 적이 있어요. 그때는 지금 상황이 달라요. 촉이 나올 때입니다. 요거는 이제 꽃이 피고 있잖아요. 꽃이 요렇게 피면 옮기지를 못합니다요. 그래서 요렇게 연탄가리로 해도 내년 봄까지 충분하게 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걱정 안 하시고 요렇게 하셔도 돼요. 자, 요게 두 개를 가지고 와갖고 옆으로 조금 요렇게 된 화분에다가 요렇게 해서 심었습니다. 이름은 그락실 사랑초라고 해요. 하나에 육천 원짜리예요. 자, 요렇게 해서 옮겨서 심었고요. 요거 말고 또 하나 해볼게요. 지난주에 요 수타를 요걸 어, 요거 하나 갖다 놓은 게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사랑초 한번 심어 볼게요. 사랑초는 요게 행인에 심으면은 늘어져서 또 예쁘기도 합니다. 아, 여기 안석을 좀 깔았어요. 안석 깔고요. 자, 요렇게 해서 어, 흙 조금 좀 요렇게 했어요. 자, 요거 하고요. 요거, 요거 심어 주려고 해요. 블러드문요. 자, 요것도 빼 볼게요. 자, 요렇게 빼면 아이고야, 하하, 보이네, 보이네. 얼마 안 됐어요. 이게 흙이. 요게 얼마 안 돼서 그냥 요렇게 해주는데요. 제가 두 포트를 넣으려고 해요. 자, 이렇게 해서 좀 꼭 좀 이렇게 다져야 되겠네요. 자, 여기 있고 한 포트 제가 요거 갖다 놓은 게 있어요. 처음처럼 해서요. 요거 한 포트가 심으려니까 너무 쓸쓸해 보여서 자, 이렇게 한 포트 더 갖고 왔어요. 자, 이렇게 해서 흙 좀 밑에 이렇게 띄버리고요. 이렇게 띄었어요. 밑에를. 자, 이렇게 띄고 두 포트 합식할 때는 이렇게 합쳐야 돼요. 여기 구근 보이죠? 동그란 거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합쳐서 똑같은 블러드 문 저기예요. 어, 히르타 어, 블러드 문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 한 개를 또 이렇게 심으려고 그랬더니 조금 좀 밥이 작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 포트 더 갖고 왔어요. 자, 이렇게 해서 넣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넣습니다. 아우, 예뻐라. 이게 왜 또 사랑초가 우리 집에 햇볕이 없어서 잘 안 돼요. 그런데 요즘 또 이렇게 또 막 하면은 막 사랑초가 막 유혹을 합니다. <laughs> 저희 집엔 땅콩 사랑초가 거의 다 피었는데 아주 땅콩 사랑초가 얼마나 그냥 막 피는지요. 아이고, 대단합니다. 요새 사랑초를 세일하는 댁도 있어요. 이제 그 수량이 얼마 안 되시는 분들이 있죠. 뭐 한 열 포트도 안 남고 막 이러시면은 삼천 원짜리 뭐 두 개, 두 개 오천 원씩 요렇게 세일도 하고 하시더라고요. 예쁘죠? 자, 이거는 블러드 문이랍니다. 히르타 블러드 문입니다. 뭐 문자가 꼭 들어가야 돼요. 왜냐면 블러드라는 사랑초도 있어요. 사랑초도 이름이 얼마나 다양한지.
제가 사랑초가요, 지금 저기에 엄청 많이 있어요. 선물 받은 사랑초가. 근데 요 꽃을 요렇게 그냥 저기에서 또 요렇게 가지고 옵니다. 선물 받은 원종 여기다가 옮겨 볼게요. 요 화분이 나와 있어요. 요 핑크가요. 요렇게 해서 요게 화분이 어 요거는 시클라멘은 저기를 하면 안 돼요. 가습을 하면 안 돼요. 그래서 화분을 요렇게 작게 선택을 했어요. 요 화분이 나와 있어 여기다 하는데요. 자, 요거 향기토를 요렇게 넣고요. 자, 요렇게 그대로 옮길 거예요. 향기토 백 퍼센트에 요렇게요. 자, 여기서 한번 빼서 옮겨 보겠습니다. 잘 빼서 옮겨야 됩니다요. 자, 이렇게 해서 자, 빼볼게요. 자, 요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대로 요렇게 해서 잘 넣으세요. 자, 이렇게 잘 넣었어요. <laughs> 잘 들어갔네요, 그래도. <laughs> 자, 뿌리가 바깥으로 요렇게 좀 나와 있는 거 있거든요. 자, 이렇게 좀 정리 좀 해줄게요. 잘 넣었죠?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요렇게 몸살 안 합니다요. 여기서 화분에서 조금 좀 활착이 됐어요. 여기 좀 보세요. 여기 이끼도 요렇게 끼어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조금 올라온 듯 하지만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뿌리 내려가서 자리 잡고 이러면 요게요, 괜찮습니다. 뿌리가 이렇게 올라오는 게 얘들은 좋아요. 어, 시클라멘은요. 자, 이렇게 해서 뿌리 잘 펴줘서 이렇게 해서 키우면 됩니다. 시클라멘은요, 보통 그늘에서 잘 자랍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물을요, 요렇게 한 번씩 듬뿍 요렇게 빠지면 또 주고 빠지면 또 주고 이렇게 듬뿍 주시고요. 사랑초는 그대로 심었기 때문에요, 햇볕에 가장 집에서 햇볕이 많이 들어오는 데 있죠, 그렇게 놓아서 키우시면 되고요. 얘는 원래 반그늘에서 잘 자라요. 요 시클라멘은요, 햇볕에 나가는 것보다도요. 요것도 그대로 옮겼, 옮겼기 때문에 햇볕이 아침 햇살이나 저녁 햇살이 한 두 시간 정도 요렇게 들어오는 장소로요, 요렇게 가시면 됩니다. 물은요, 사랑초도 그렇고 어, 삼 일로 매일 한 번씩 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에 하루 건너시 요렇게 주시면서 페이스를 찾아가시기 바랄게요. 요, 요 시클라멘 있죠? 원종, 원종으로 원래 요렇게 자랍니다. 작게 요렇게 자라는 아이예요. 꽃도 아주 피면은 많이 막 다발성으로 피는 게 아니고 하늘 하늘 요렇게 핍니다. 그런 모습으로 요 원종은 또 키웁니다요. 자, 다른 거는 제가 분갈이 영상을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요거, 요게 또 빠졌네요. 요, 저 요거 가지고 왔어요. 그레인저스 앤틱 로즈요. 여기 앞에가 그레인저스 앤틱 로즈입니다. 꽃 굉장히 예쁩니다요. 제가 봤더니 선물 나갔는지 안 보여요. 그래서 제가 요거 가지고 왔어요. 자, 한번 볼게요. 꽃이요. 자, 만 오천 원짜리예요. 요렇게 꽃 요렇게 생겼습니다. 예쁘죠? 굉장히 장미, 로즈가 장미잖아요. 장미꽃처럼 요렇게 생겼어요. 어, 무늬가 요렇게 좀 들어가 있어요. 흰색이, 핑크에 흰색이 요렇게 들어가 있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미름 몰약 조금 요렇게 쳐주고요. 참고하셔서 예쁘게 키우시고요. 제가 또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